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그 얼마 전에 있었던 팔란티어랑 핵 보안국의 그 SAFER 프로젝트를 위한 그 지원에 관한 5년짜리, 최대 5년짜리 그리고 최대 90 million 달러가 될 수 있는 계약을 이제 팔란티어가 맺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근데 이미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는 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너무나 좋은 소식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공부를 끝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조금 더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좀 찾아보다가 그 정부 기관이 직접 쓴 filing을 찾게 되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읽어보다가 좀 재밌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할까 해요. 일단 뭐 구체적인 deal 그 자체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좀 흥미로웠던 부분이 얘네 정부가 이 핵 보안국이 이번 프로젝트를 이제 준비를 할 때 팔란티어 말고 분명 다른 회사들도 알아봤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 vendor를 통해서 그 걔네들이 프로포즈 하는 거를 제출한 거를 보고 리뷰를 하고 그러고 나서 팔란티어를 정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모든 프로젝트, 정부 관련된 프로젝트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competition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팔란티어도 분명히 거기에 참가를 했을 거고 거기에 대한 어떤 피드백이라 해야 되나? 그 핵 보안국이 왜 팔란티어를 선정을 했는지에 대한 어떤 피드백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일 interesting 했던 부분은 일단 여기에 submission을 넣는 애들이 contractor들이 팔란티어를 포함한 contractor들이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 인증서가 있어요. 인증서가 있는데 이게 FedRAMP라는 인증서예요. 이게 cloud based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어떤 프로젝트를 따내기 위해서는 그 contractor들이 이 인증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팔란티어는 다행히 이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조건에서 이런 프로젝트를, 정부를 상대하는 프로젝트를 딸 수 있었던 거예요. 저도 이거는 이제 처음 알게 된 부분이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되게 좋았고요. 이 사실을 알게 돼서 되게 좋았고 가장 interesting 했던 부분은 이거였어요. 이거는 그 핵 보안국 official quote예요. 그 quote인데 여기 보시면은 "That only Palantir is capable of meeting NNSA's immediate safety, Infrastructure and Operations Needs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보시면은 얘네가 2020년 7월부터 그 vendor들을 통해서 그걸 받았어요. 그 proposal을 받았는데 여기 보시면은 "No other vendor demonstrated the current capability to provide the full functionality required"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vendor들을 통해서 이거를 proposal을 받았지만 팔란티어보다 좋았던 건 없었다라고 핵 보안국 officially 이제 인증이 된 거죠. 이렇게 statement를 남겨줬고요. 한 번 더 confirm을 해줘요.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여러 개의 회사가 이제 관심을 보였는데 "Palantir is the only contractor able to provide the full functionality NNSA is seeking as a single offering." 그리고 with the full commercial product delivery in the timeline NNSA requires. 그러니까 한마디로 팔란티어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얘네가 팔란티어를 정말 좋게 평가를 하고 있고 얘네가 원하는 걸 모든 거를 팔란티어가 deliver 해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말은 즉 이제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그 5년 기간을 다 채울 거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팔란티어가 워낙 그 retention이 좋기 때문에 어떤 그 stickiness, 그 계약이랑 그 정부랑 맺은 계약에 있어서 그 뭐랄까 그 stickiness가 되게 높기 때문에 5년을 충분히 다 이행을 하고 90 million을 다 받아가는 그런 어떤 deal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이게 핵 보안국만 이런 생각을 하는지 그게 좀 궁금해져 가지고 그 얼마 전에 있었던 아무래도 정부랑 요즘에 헬스에 관련해서 일을 많이 하잖아요, 팔란티어가. 그 COVID 관련, 팬데믹 관련해서. 그래서 거기에 대한 좀 그 정부 공식 filing을 좀 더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COVID 관련해서 팔란티어랑 맺은 contract에 그 정부가 왜 팔란티어랑 계약을 맺었고 그런 피드백을 남겨준 그 filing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이랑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이거는 그 VA라는 그 Department of 그 Veteran Affairs라는 기관이랑 이제 맺은 계약건이었는데 이제 얘네가 팔란티어를 사용 그 팬데믹 때문에 팔란티어의 그 소프트웨어 서비스를 사용을 하다가 이제 기간이 다 돼가지고 정부에 공식적으로 그 우리가 팔란티어 기능을 더 많이 써야 된다. 지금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를 더 연장을 시켜서 써야 된다라는 그거를 이제 proposal을 하고 왜 팔란티어를 써야 되는지 그걸 이유를 적어 놓은 filing이에요.
아무튼 여기를 보시면은 제일 좀 흥미로웠던 부분이 이 부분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하이라이트 해놓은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팔란티어가 유일하게 이제 COVID에 관련된 decision support를 내릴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제공한다라고 적혀져 있고, 그리고 얘네도 역시 그 competition이 있었어요. 여러 vendor들이 여기에 관심이 있었고 이제 얘네가 할 수 있는 proposal을 제시를 했고 이제 market research를 이 department에서 한 거죠. 했는데 굉장히 흥미로웠던 부분이 여기에 이제 어떤 회사들이 apply 했는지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 액센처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있고 그 C3AI도 있고 <clears throat> 사스도 있고 부즈 앨런도 있고 딜로이트도 있고 막 큰 회사들이 많아요. 그리고 뭐 스노우플레이크도 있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다 비슷한 계열의 회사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밑에 여기 보시면은 that none of the competitor products could provide a solution that could maintain 따라라라 이렇게 되게 많아요. 얘네들이 요구하는 조건들이었어요. 이 요구하는 조건들을 아무도 이 competitor product에서는 우리가 만족하지 못했다라는 거를 또 이렇게 official하게 statement를 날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팔란티어가 유일하게 얘네들이 원하는 모든 조건을 만족을 시킬 수 있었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이 팬데믹이 사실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계속 extend가 될 수도 있고 extend가 되는 과정에 이런 식으로 계속 그 vendor를 불러들여서 competition이 생길 거예요. 생기고 팔란티어가 계속 그거를 우위를 점할 텐데 저는 이 document를 보면서 팔란티어가 진짜 압도적으로 이쪽 정부랑 관련해서 훨씬 나가 있다, 훨씬 앞서가 있다라는 게 한 번 더 이거는 정부 공식 filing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정부의 평가를 저희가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뢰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왜 피터 틸이 정부에 관련된 프로젝트 위주로 회사를 성장을 시켰고 그리고 그 관계가 얼마나 조금 deep하고 팔란티어의 기술력이 얼마나 정부 친화적이고 그런 것들을 이런 피드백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헬스 그리고 Department of Energy 이쪽뿐만 아니라 그 US Air Force랑 관련된 Nuclear Weapon Center가 있습니다. 이 Weapon Center에서도 이번에 이건 아직 공식화되진 않았는데 팔란티어한테 오퍼를 했어요. 너희밖에 없다. 지금 얘네들이 구상하는 어떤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는 팔란티어 너희밖에 없다라는 식으로 반대로 팔란티어한테 이거는 proposal을 한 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되는지 봐야 되는데 아무튼 이쪽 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군사적인 프로젝트 그리고 헬스 프로젝트 그리고 에너지 프로젝트 이쪽 다 팔란티어가 어느 정도 좀 독보적인 위치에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독보적인 위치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피터 틸이 추구하는 그 피터 틸뿐만 아니라 그 알렉스 카프 형님도 추구하는 어떤 정부의 그 default operating system이 되기 위한 그 큰 그림을 이런 식으로 착실하게 실행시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쪽 분야는 competition이 없이 거의 그 monopoly 독점이 가능하게 지금 잘 기반을 만들어 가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아직 결과는 안 나왔는데 그 FDIC라고 이거는 좀 금융 쪽 관련된 정부 프로젝트인데 여기도 이제 3월 달에 팔란티어가 이것도 competition이 되게 많아요. 여러 기업들이 이제 참가를 했는데 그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어떤 대회가 열렸었는데 팔란티어가 finalist로 이제 참가를 하게 됐고 3월 달에 프로토타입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것도 결과를 기다려 봐야 되는데 이것 역시 팔란티어가 만약에 가져가게 되면은 금융 쪽 프로젝트 역시 팔란티어가 조금 높은 고지에서 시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 부분도 지금 유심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정부 안에서도 정말 무수하게 많은 프로젝트가 있는데 팔란티어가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담아가면은 굉장히 좋을 거라고 봐요. 네, 아무튼 오늘은 이제 정부 입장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계약을 할 때 팔란티어를 어떤 생각으로 뽑았고 팔란티어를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시장에 완벽하게 다 반영이 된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팔란티어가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 계속해서 정부의 어떤 프로젝트를 따낼 때 남들보다는 조금 유리한 지점에서 항상 시작하는 것 같다라는 게 이번 영상의 좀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